안녕하세요. 4시의 특허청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로봇 하면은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혹시 철인 28호? 로봇 태권보이? 그런 로봇이 떠오르신다면 아마 그런 분들은 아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카봇? 또는 또봇? 이런 로봇이 떠오르신다면 그분들은 10중 8구 어린애를 키우는 부모님들이 아닐까 하는 또 생각을 해보고요. 그렇지만 저는요, 무슨 로봇이 떠오르냐면 커피를 내려주는 커피 로봇, 그리고 부모님의 말동무가 되어주는 AI 로봇이 떠오릅니다. 왜냐하면요, 그러한 그 로봇을 발명하신 분들이 전부 저희 4시의 특허청에 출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로봇은 그 활용 분야가 무궁무진한데 말이죠. 종합 로봇기업 휴림로봇 주식회사의 이권노 대표님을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권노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대표님 한번 소개해 주시죠.
예. 네, 안녕하십니까. 휴림로봇 주식회사 이권노 대표이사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요즘 시대의 그 로봇이라고 하면 단 하나로 정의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네.
형상이나 적용 분야가 상당히 다양한데 말이죠. 자, 그렇다면은 주식회사 휴림로봇은 어떤 회사이고 어떤 분야의 로봇에 주력을 하고 있는지 좀 구체적으로 소개를 해주시죠.
예. 말씀하신 대로 로봇은 오늘날 산업 현장이나 일상생활에 쓰이는 용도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와 기능을 가지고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로봇을 기능에 따라서 좀 분류를 해보면 제조 현장에서 사용하는 산업용 로봇이 있을 수가 있겠고요.
네네. 네.
그 다음에 의료라든지 학습이라든지 오락 등에 사용되는 서비스 로봇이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 휴림로봇은 지난 1999년도에 설립된 국내 로봇 기업 중 최초의 상장 기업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저희가 생산하는 제품은 자동차라든지 반도체, 디스플레이 산업에 쓰이는 산업용 로봇과 로봇 응용 시스템을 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작년부터는 인공지능 서비스 로봇 분야에까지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휴림 로봇의 로봇 이야기를 좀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 말이죠.
예.
휴림 로봇이 추구하고 있는 산업용 로봇 분야는 또 어떤 건지 그것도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죠.
네. 예. 산업용 로봇이라고 하면 일반인들에게는 좀 다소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흔히 그 TV 뉴스 등을 통해서 그 산업 현장을 접하게 될 때 수많은 부품들이 큰 기계나 제조 장비가 이렇게 연결된 자동화 라인을 거치면서 완성품으로 조립되어지는 그 과정을 보신 기억이 있을 겁니다.
네네. 네. 네네.
그런 그 제조 장비에 장착이 되어서 스피드 있게 고속으로 정밀한 그런 작업을 통해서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로봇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휴림 로봇은 그동안 여러 제조 현장에서 많은 그 산업용 로봇을 생산해서 공급을 했는데요.
네.
부품을 조립하거나 옮기는 작업을 정밀하게 반복 수행할 수 있는 직각 좌표 로봇이라는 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수평적인 그 작업을 중심으로 하는 수평 다관절 로봇, 그 소위 그 스카라 로봇이라고 하는데 그런 로봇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웨이퍼라든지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판넬 등을 이송하는 트랜스퍼 로봇이라고 하는 그런 또 제품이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이런 그 다양한 제품군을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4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가고 있는 우리 대표적인 로봇 기업으로서 남들이 좀 따라올 수 없는 그런 특허 기술도 또 많이 보유하고 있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 현재 그 주식회사 휴림 로봇의 특허 보유 현황은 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고요.
예.
시청자분들한테 좀 소개해 줄 만한 휴림 로봇만의 내놓으라 하는 특허 기술이 있다면 그것도 한번 소개를 해 주시죠.
네, 네. 예. 저희 회사는 지난 그 20년 동안 다양한 그 특허 기술을 개발해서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그 다수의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뭐 간단하게 예를 하나 든다고 한다면, 로봇 제어 및 장애물 감지 등에 관한 그런 기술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이는 그 말 그대로 거리 감지 센서나 기울기 그 측정 센서를 이용해서 로봇 주변에 장애물이라든지 낭떠러지 등의 소위 그 진로 방해 그 요인을 미리 그 감지하는 그런 그 기술입니다.
네. 네. 네.
현재 그 기술은 자율주행 그 기술에 중요하게 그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최근에는 또 이렇게 새롭게 또 각광을 받고 있는 분야가 바로 또 서비스 로봇 분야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제가 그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커피를 타주는 바리스타 로봇, 그리고 부모님과 말동무가 되는 AI 로봇, 다 이런 것들이 거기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예.
자, 휴림 로봇 주식회사가 추구하고 있는 그 서비스 로봇의 특징은 무엇이고 현재 지금 개발 현황은 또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그것도 말씀을 해주시죠.
예. 예. 저희 회사의 그 서비스 로봇은 그 시작이 교육용 로봇에서부터 출발을 했는데요.
아, 그렇군요. 네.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로봇의 움직임을 제어하는 그 모터와 그다음에 관절을 자유롭게 꺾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사용한 그 제니보라고 하는 그 강아지 로봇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작년 10월에는 그동안 축적된 기술을 바탕으로 한 인공지능 퍼스널 로봇 태미를 출시하였습니다.
네.
태미는 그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자율주행 기능, 그리고 영상 통화 기능 등의 첨단 기술을 종합적으로 적용한 AI 로봇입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근데 그 작년 그 11월에 미국 그 시사 주간지인 타임지에 2019년 최고의 발명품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네. 대단하고.
예.
그 대표님 말씀 들어보면은 뭐 다 같은 로봇인데 정말 산업용 로봇 그리고 서비스 로봇 다 다르군요.
예.
네. 어떻게 보면은 이질적일 수 있는 두 분야 모두에서 활약하고 있는 휴림로봇 주식회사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아무튼 그 산업용 로봇과 서비스 로봇을 모두 아우르는 로봇 융합 시대를 선도하는 국내 최고의 종합 로봇 기업이 된 우리 휴림로봇. 자, 그렇다면 요 대목에서 4차 산업혁명 시대 한가운데서 휴림로봇 주식회사가 지향하는 어떤 비전과 그리고 앞으로 뭐 이루고 싶은 목표나 계획 같은 게 있으면은 이 시간을 정리한다는 의미에서 마지막 마무리 말씀 해주시죠.
네. 네네. 예. 예, 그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 4차 산업혁명 시대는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 그리고 자율주행 그 차량 등이 그 주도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휴림로봇은 앞서 소개해 드린 바와 같이 끊임없는 그런 연구와 특허 기술 개발 등을 통해서 이렇게 변화된 시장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그런 계획이 있고요.
네네.
산업용 로봇은 물론 서비스 로봇 분야에까지 그 우수성을 인정받는 명실상부한 글로벌 로봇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희 휴림 로봇에 대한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우리 휴림 로봇이 바라는 것 그리고 이루고 싶은 것 모두가 다 이루어지도록 저희 내시의 특허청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은 휴림로봇 주식회사의 전반적인 큰 그림에 대해서 들어봤으니까요. 내일은 아까도 대표님 말씀하셨는데 휴림 로봇이 자랑하고 있는 대표적인 서비스 로봇 태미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권도 대표님 바쁘신데 오늘 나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시의 특허청입니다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먼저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내시의 특허청입니다는 2018년 12월 10일 첫 방송을 시작한 이래 오늘 바로 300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두가 시청자 여러분들의 꾸준한 관심과 격려 덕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앞으로도 저희 내시의 특허청입니다는 지식재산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쉽고 재밌게 전달해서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지식재산 경쟁력을 갖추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